안녕하세요. 더 삼육오 치과 이주형 원장입니다. 오늘은 충치나 잇몸 염증 등으로 치아가 소실된 부위를 원래 치아 형태대로 그대로 복원시켜주는 임플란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임플란트를 뼈에 심고 실도 꿰매고 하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 후에 통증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생각보다는 많이 안 아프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보통 임플란트 수술 후 통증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원인은 긴 수술 시간입니다. 수술 시간이 길어질수록 수술 후에 더 많이 붓고 통증도 심해지게 됩니다. 저희 더 삼육오 치과 의료진들은 임플란트 수술을 최대한 꼼꼼히 잘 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진료 원칙이고요. 꼼꼼하게 해드리는 수술들이 길어지지 않고 적절한 시간 동안 끝날 수 있도록 수술 장비와 진료 시스템들을 효과적으로 세팅하고 관리하는 것이 또 하나의 큰 진료 원칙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께서 평소 임플란트와 관련되어 많이 여쭤보시는 내용들에 대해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임플란트는 한 번 하시면 일, 이 년 쓰실 게 아니고 평생 건강하게 쓰셔야 합니다. 그러려면 개개인의 치아 상태에 맞는 임플란트 종류와 수술 방법을 분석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저희 치과에 내원하신 후 자세한 검진을 통해 가장 적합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더 삼육오 치과에서 진료해드리는 모든 임플란트들이 환자분들께서 평생 건강하게 잘 씹으시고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임플란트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더 삼육오 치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더 삼육오 치과 이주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